린파자캡슐50mg 한국아스트라제네카. 처방내 종양치료제입니다. BRCA, 유방암 감수성 유전자 변이가 나타난 난소암, 난관암 또는 1차 복막암의 유지요법으로 사용합니다. 주의사항. 식욕부진, 메스꺼움, 구토, 설사, 피로, 빈혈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치료 첫 12개월 동안 매월 혈액검사를 실시하여 부작용 양상에 따라 용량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 약 치료 시작 전에 유방암 감수성 유전자 BRCA의 변이가 확인되어야 합니다. 이 약의 복용을 놓친 경우 다음 예정된 시간에 1회분만 복용합니다. 자몽주스, 간대사효소 억제작용이 있는 약물과의 병용이 권장되지 않으며 꼭 병용이 필요한 경우 이 약을 감량하도록 합니다. 복용약물 상의.